어, 뒤에 있네. 아, 저기, 저기, 저기.
네,
따개비, 따개비. 따개비 쪽. 어, 팔, 팔, 뛰어야 돼. 지금 뛰어야 돼. 어, nice, nice, nice.
아, 양각. 와, 이거.
저기, 저쪽 돌 쪽. 효원아, 왼쪽 돌, 왼쪽 돌.
아, 옆에도 오른쪽.
왼쪽 돌.
일단 저
어, 거기 왼쪽 돌, 거기 돌에, 돌 앞에 있잖아.
바로 앞에 오십 방향 바로 앞에.
돌 앞에, 돌 앞에. 나이스, 나이스.
아이씨.
저 버려야 될 것 같아, 형님.
나는 자기장 안쪽이거든. 아, 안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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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서. 어.
하나 하나 어디 갔냐? 세 마리 기절이거든.
네.
야, 씨, 살릴 수 있나?
여기 왼쪽. 백칠십 방향 여기에요. 백구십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아, 씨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
이게 뭐야? 살려, 살려. 아, 죽었어. 아깝다.
이게 왜 이렇게 허약해? 이거 치킨이거든.
삼백사십오 바이.
천천히.
나이스.
야, 긴장하지 마. 천천히.
삼촌 잘, 잘 써요. 삼촌 폭 있어요?
폭 없어요.
연막.
나이스. 아, 천천히. 와야 돼.
근데 그 이거
좀 버티지 마요, 이거. 아,
오케이.
님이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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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붙었어.
아이고.
붙어. 좁게. Good shot.
Nice.
체크.
Nice, nice.
야, 운동권 출신 화염병 지대로.
다시. 같이 같이.
같이 할까요?
나이스.
기절. 두 마리 기절.
나이스.
하나 바깥으로 나왔다. 나왔다. 집 밖에. 집 밖에. 애들 올 거야, 올 거야, 뭐가?
응, 알아, 알아. 아, 저기 뛴다, 뛴다.
뛴다, 뛴다. 기절, 기절.
오케이.
그래서, 어, 또 났어, 또 났어.
기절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야, 기, 아직 기구 있어. 다 킬 아니야.
아, 그리고 위에 있어, 위에. 위에 딴 놈들 있어.
좀 움직이면서 쏴?
조심해, 우리한테도 총 들어온다. 오케이, 넘어온다.
일로 와요.
오케이.
어, 준비. 오케이, 다 잡았어.
<laughs> 야, 뭐야, 순식간이냐?
혹시 나 개머리판이나 대탄 있으면.
오, 나이스. 확 쳐버려.
저 새끼 보면서 죽일 거야 그냥. 못 도와주게 해갖고 자연사하게 만들 거야. 자연사.
부스스인데, 쟤? 온다, 온다.
저, 저 치코리타 방향.
창문, 창문, 창문. 창문에를 메타로 메타로 조져. 집 창문에 있잖아.
아, 저기, 저기.
아무
나이스. 나이스.
저 새끼 바쁘다 이제. 저 새끼 바빠.
그렇겠지.
바로 밑에.
개새끼. 어디서 희망을 갖고 있어 이 새끼 이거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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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밑에 아래 아래.
오오.
개새끼.
온다.
지금이다. 나이스. 잡아. 잡아.
밑에.
이제 오른쪽으로 나올 거야, 오른쪽.
왼쪽 왼쪽이다. 어, 왼쪽에 있다니까. 어, 그, 그 왼쪽 밑에, 밑에 있다니까. 어.
없어 여기.
없나?
아니, 방금 소리가 안에 있었어.
개새끼.
어, 어, 뭐야, 깜짝이야.
어, 형, 형, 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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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쏴!
오케이!
여기 여기 사 번 둘.
우리 지금 자리가 다 우리가 자리가 좋고
아, 다음 자기장. 어.
치고 지금 역시 그 전망대 쪽 그 하나 거, 뛰고 있거든요.
싸운다. 싸운다.
죽었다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.
안 아, 하나 뛴다.
금방.
도로, 도로. 도로 뒤에 돌.
잡았어. 위에 놈 잡았어.
집 집 쪽 조심.
여기, 여기, 여기 한 명 있어, 일 번 핑.
킬.
나이스.
삼 킬. 열 명 남았어.
어그로 끌고 있어.
조금만 더 발소리 안 나게.
한 대. 아, 씨발, 카고.
아, 야, 씨.
한 명 더. 바위. 바위.
킬, 다 킬.
나이스. 어, 야. 총 쏜다, 저쪽. 반대편.
음.
아, 나 하얀 펜. 하나 기절.
자, 저, 어.
확인.
한 병 기절. 이게 한 마리 더, 라스트.
오케이.
내가 붙은 바위.
Kill! Good shot!
나이스.
춤춰, 춤춰!
일 번에 초대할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